오랜만에 확률 밀도함수가 나왔네요. 한솔이가 대표로 제삼 번에 익힘책 일, 이, 삼, 사, 오, 육 풀어져 있나요? 제삼 번에 맨 끝에 맨 끝에 있을까?
아, 선생님. 음,
그 대단원이고 조금만 넘기시면 익힘책 나옵니다.
어, 안 풀어졌어요.
아, 이건 안 풀어져 있어요? 네, 알겠어요. 음. 칠 번, 팔 번. 어? 얘는 뭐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닌 것 같은데? 칠 번은 오랜만에 밀도함수 오랜만에 봐서 그런가?
까먹었어요.
까먹었어요? 아, 칠, 팔 번, 어, 칠, 팔 번으로 채점해 볼게요. 간다요, 간다요. 아, 그러면 이제 이거 확률 밀도함수는 뭐냐면 그래프 하나 그릴 건데 다 X축 위로 그림이 그려져야 돼요. 그리고 얘는요, 직선이네. 근데 원점 지나는 데랑 지나요. 어, 무조건 뒤에 숫자가 없으면 원점 지나죠. 그러면 어디만 보래? 일부터 삼까지만 보래. 그러면 일 찍고 삼 찍고 일일 때 대입하면 K가 되겠죠? 그래서 K라고 하나 찍어주면 되고 삼 대입하면은 삼 케이라고 찍어주면 되겠다. 이렇게 삼 케이라고 찍어주시면 되고 요거 연결하면 되겠다. 이게 직선이니까. 그러면 요렇게 일부터 삼까지 요, 어, 요 사다리꼴의 넓이가 바로, 어, 이제 확률 밀도 함수를 지칭하는 거고 이게 전체 넓이가 되겠네. 그러면 문자가 있으면 뭘로 구한다? 전체 넓이가 항상 얼마다? 일이다. 이걸로 구하기로 약속돼 있잖아요. 사다리니까 윗변의 길이는 K가 될 거고 아랫변의 길이는 삼 케이가 될 거고 높이는 이 센티미터가 되니까 다 나왔네요. 이분의 아랫변 K, 윗변 삼 케이, 높이 이, 그게 얼마? 일. 이, 이 약분하니까 사 케이가 일이니까 K 나왔네요. K는 사분의 일이라는 값으로 이렇게 그렇죠? 이거는 우리 친구들 전문꾼 식만 적자. 이거는 우리 친구들 전문꾼. 아이고, 우리는 어려운 거 진짜 많이 했는데 어, 얘는 이, 요 조심해야죠. 어, 깍죽대에서 사로 나누면 안 돼요. 그쵸? 얘는 Z가 되고요. 얘는 십삼에서 십 빼고 이로 나누는 거. 그럼 P는 영 점 오에서 얘는 Z가 될 거고 얘는 일 점 오 여죠. 요건 아마 우리 친구들 충분히 계산용으로 구해낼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에요. 영 점 이사일칠, 영 점 이사일칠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익힘책에 조금, 어, 좀 볼만한 문제도 있어서 분명히 까먹었을 것 같아요. 선생님 말이 맞나 안 맞나 볼게요. 제일 끝권으로 갈게요. 제 삼 권인가요? 삼 권의 익힘책 보시면 안 풀어져 있대요. 그래서 오늘 요 삼 권의 앞면까지만 조금 하고 싶은데 분명히 까먹을 거라 믿는 이것부터 보자. 육 번이에요. 익힘책이에요. 백삼십육, 백삼십육 쪽이에요. 제 삼 권의 육 번 문제예요. 우리 조민수 학생 풀어져 있어요?
네.
우와, 숙제를 열심히 했구나.
제가 안 한 거예요.
<laughs> 아, 안 풀어져 있는 사람은 안 한 거네. 그런 것 같은데요? 느낌에? 네, 여기 있어요. 어, 뭐, 뭐, 이, 잠깐 보고 계세요.
미친. 뭐더라?
모르는데?
나도 까먹었어.
뭐지?
뭔 풀이 봐야
풀이 봐도 모르겠는데.
음, 이게 뭐야 이게. 어떡하냐, 이거 전범이 어떻게 시험 보지?
맞아.
나 이거 공부가 아니야.
진짜 하나도 모르는데?
그냥 다 까먹었어, 그냥.
나 일 학기 것도 본다는.
왜냐? 아니, 어, 나 근데 일 학기 걸 잘 아예 모르겠어.
나 그리고 이 학기 것도 까먹었는데, 이 학기 거 앞에 것도? 심지어. 근데 일 학기 거는 당연히 기억 안 나. 아,
나도 P랑 C랑 구분하는 법은 모르는데.
나도야. 너무 헷갈림.
그니까.
나도, 나도 너무 못해.
내 진짜
아, 진짜 큰일 났다.
자, 이제, 이제 시작이야, 이제. 이제 한 달 남았으니까. 아, 잠깐만. 기억이 안 나.
조민수 학생이 모르고 잠깐만 볼게요. 그냥. 그냥 대충만 보세요. 어, 김민수 학생 육 번 안 풀었어요. <laughs> 어, 민서는 뭐 오늘 수업 끝나고 뭐 특별한 게 있어?
저 친구랑 영화 보러 가요.
어머머머머, 어, 왕 좋아, 왕 좋아, 왕 좋아. 지금 이게 눈에 들어오겠나? 지금 빨리 친구랑 어디쯤 왔어? 우리 뭐 할까 했는데 일단 뭐야, 장소 어디서 봐? 야당?
네.
어, 야당을 가져야지. 어, 야당 가고 몇 시 거야?
어,
여덟 시?
바로
여덟 시?
응.
오, 그러면 어, 빨리 어느 정도 좀 하고 빨리 나가야 되겠네. 그럼 친구 여기 밑에 와 있어?
응, 오고 있대요.
아, 오고 있대? 그럼 딱 맞겠네. 우와, 뭐 봐, 뭐 봐, 뭐 봐, 뭐 봐, 뭐 봐?
<laughs> 위키드요.
웃기드?
오, 위키드?
응. 응.
나 그거 알아. 그 뭐다?
마법 그런 거 아니야?
Popular, popular, popular.
어, 맞아. 그거 맞아. 아리아나 그란데 나오는
어, 그니까, 그니까, 그니까.
어, Popular Live.
오호호, 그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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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액션.
아니, 뮤지컬 영화예요.
아, 뮤지컬 영화예요?
네.
오, 우아하게 팝콘 먹으면서 보면 되겠네. <laughs> 어, 어, 아, 우아한 영화 아, 보러 가는구나.
아, 재밌겠다.
오, 딱 시간도 딱 어떻게 센스 있게. 음. 일곱 시라고 했으면 지금 마음이 불타올랐겠죠. 지금 이게, 이게, 이게 지금 뭐 하는 게 하면서 막 배가 아프도 갑자기 막 아파갖고 빨리 나가, 나가라고 막 갑자기 어, 그렇게 작전을 펼쳤겠죠. 어, 근데 이 중요한, 아, 이거 중요한 문제였어요. 육 번. 육 번에 한선이 답이 나와요?
아니요.
안 나와요. 이거 진짜 중요해요. 서윤이가 이제 열심히 풀었는데 서윤이 답이 나와요?
아니야.
어, 그거 뭐야, 잊어먹었잖아요. 걸렸어요, 걸렸어요. 이거 그냥 다 습관적으로, 아, 그래, 우리 친구 믿으면서 어, 넘어가자. 그러다가, 아, 문제가 너무 중요한 거니까, 에이, 그래도 한번 확인하자 그랬더니, 선생님 예측이 좀 불행히도 맞은 것 같아요. 천천히 설명할게요. 어, 엔피, 아이고, 얘 나빴어. 왜? 정보를 그냥 아무것도 안 알려준대. 이항분포만 알려주고요. 그 다음에 N의 값이 일정, 뭐, 뭐 이런 그지 같은 게 있어. 알려주지도 않고, N의 값이 일정이래요. 표본의 크기가 일정이고요. 브이엑스가 브이엑스가 뭐 이렇게 정보가 없어? 브이엑스가 최대가 된대요. 브이엑스가 최대가 될 때 그때 P의 값을 구하려네. 아, 그러면 최대 나오면 뭘 의심하라 그랬죠? 무조건 제일 먼저 의심할 게 네 글자죠. 이로 시작하는데
이.
이.
한번
이로 시작해서 수로 끝나야 되는데 최대값 최소값은 이로 시작해서 수로 끝나야 돼.
수?
선생님 맨날 강조했던 거.
이참.
그래, 이차함수. 아, 무조건 최대 최소 나오면 조금만 이차함수를 의심 좀 해주세요. 그러니까 어, 브이엑스를 구하면 어, 그러면 얘는 브이엑스 공식을 한번 구해보자. 얘는 공식이 어떻게 되냐면 n 곱하기 p 곱하기 q가 바로 우리 공식이잖아요. 맞죠? 어, 뭐, 뭐야. 이게 나쁜 인간, 씨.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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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없네요. 뭐, 아니, 뭐 이게 끝인데 어떻게. 그러면 유일하게 할 수 있는 거. 유일하게. 이 Q는 때에 따라서 바꿀 수 있거든요. 뭘로 바꿀 수 있냐면 일 마이너스 피로도 바꿀 수 있는 거죠. 그럼 걔를 집어넣어 볼게. 걔를 집어넣어 볼게. 그래서 의도적으로 n은 살짝 저 옆에 띄우고 얘를 p 곱하기 일 마 p라고 할게요. 만약에, 만약에, 만약에 숫자를 바꿔보면 어, 얘가 삼 곱하기 x 곱하기 일 마 x 어, 요거일 때, 어, 최대가 되는, 뭐 최대가 되는 X값이 얼마니? 라고 물어보면 요, 요것만 봐도 이차함수죠. 그러니까 얘는 이차함수의 뭐 최대가 되게 하는 X값에는 영향 미쳐요, 안 미쳐요? 안 미치죠. 그럼 얘 어떻게 풀 거야? 요게 오늘 마지막 문제로 선정할게요. 아주 오늘 문화생활을 오랜만에 즐기는 민서에서 응원해주고 싶어요. 됐죠? 아, 그럼 얘는 끝까지 안 미친 거죠, 최대값에. 그러면 얘는 위로 볼록이고 최대가 되는 X값이 이미 정해졌죠. 어디서? 어려운 말로 축의 방정식에서 아니면 대칭축에서 이런 일이 벌어지잖아. 공식 쓰죠. 마이너스 몇 에이분의 이 에이분의 B.
이에이분의 B.
정답은 이분의 일이네. 얘도 똑같은 문제 아닐까? 어, 얘가, 얘, 얘가 열심히 최대가 되게 되는, 최대가 되게 하는 최대값도 안 물어봤고 P를 구하래. P. 그러면 얘는 그냥 P가 아니니까, P가 아니니까 숫자나 뭐 그런 거 보면 되고, 여기 P가 있네. 그럼 얘, 얘만 전개해볼게. N 곱하기 좀 떨어뜨려서 마이너스 P제곱 플러스 P. 아, 됐네. 그럼 이거 P에 관한 이차함수로 보면 되지 않아?
네.
그럼 최대가 되게 하는 그 X값, 대칭축의 N은 절대 영향 안 미치니까 여기서 그냥 바로 공식 쓰면 될 것 같은데, 그 공식이 뭐라고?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라고 답 나오기 일 분 직전이에요. 이에이 마이너스 B는 일이니까 정답은 같은 역시 이분의 일이 되는 거죠. 됐죠? 우리 선생님 볼 때 이거 어려웠어요? 안 어려웠어요? 근데 뭐, 까먹었죠? <laughs> 어, 네, 알겠어요. 그러면 일단 어, 오늘 숙제는요, 익힘책은 다음에 와서 이제 어느 정도 조금 초반에 끝내놨으니까 어, 제 우리 제 삼 권에 제 삼 권에 대단원까지만 마감 꼭 해주시기 바래요. 안 날라가요, 안 하면. 그래서 대단원 백이십이 쪽까지요. 페이지 백이십이 쪽까지 저희가 조금 어, 풀어 한번 보셨으면 좋겠고, 오늘 날짜가 서적서적 간 것 같아요. 십일월 오늘 팔 일 같아.
와,
팔 일.
와, 너무 빨라.
어, 팔 일 같아요. 팔 일 같아요. 어, 그래서 다음 주 목요일에 학교 안 가잖아요.
어. 예, 맞아요.
맞아요. 음, <laughs> 그때 뭐 하지?
저요, 그냥 갈 겁니다.
어, 그 영어 학원 있죠?
아, 네. 아,
그때 일찍 가요? 아니면 평상시처럼 가요?
그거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일찍 했으면 좋겠어? 평상시처럼 했으면 좋겠어?
아, 그냥 평상시처럼 했습니다.
아, 그래요? 음, 갑자기 왜 수학 스케줄이 껴들어가면 조금 불편하시겠죠?
네.
어, 네, 그쵸. 어, 그건 한번, 아, 나중에 한번 조금 급할 때 한번 생각을 해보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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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서가 불편하다고 제일 먼저 크게 얘기했으니까 참고할게요.
네.
얼른 들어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네, 네, 얼른 들어가세요. 음, 가서 맛있는 거 먹어. 가서.
안녕히 계세요.
얌, 얌, 얌. 어디? 엽떡? 엽떡. 네, 네. 음.